가죽의 매력이 있습니다. 이게 손으로 만드는 손바느질의 매력이 있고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나한테 점차 자연적으로 길들여지는 이 행복감이 있어요. 그리고 오랜 세월을 지나가면서 이게 사실 쉽게 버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내가 계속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작은 소품들을 만들잖아요. 이 소품들을 만들어서 내가 선물을 했을 때 주는 즐거움이 있고요. 내가 만드는 창작의 즐거움이 있습니다. 이 동아리에 오시면 그런 다양한 즐거움을 체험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제목은 남자 서류 가방입니다. 이 가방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구상하고 또 그 구상을 토대로 해서 패턴도 그리고 그 패턴을 또 가죽 위에다가 놓고 재단을 해요. 가죽이 소 한 마리를 쫙 펴놓은 상태에서 보통 우리는 여기 평수를 한 평을 30cm, 30cm로 계산을 해요. 한 마리를 펴놓으면 거의 30평 정도가 나와요. 거기다가 이제 패턴을 놓고 또 칼로 재단을 하고 그 재단한 것을 또 이제 저희들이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또 그림도 그리고 그림 위에 색칠도 하고 또 이 그림에 음량을 주기 위해서 카빙이라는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다 망치질을 하나하나 망치질을 해서 음량을 다 줬고 거기 위에다가 이제 또 염색을 하고 유성 염료로 염색을 해요. 염색한 위에다가 또 가죽이 변형되지 말라고 오일을 칠해요. 오일을 한 번 칠해가지고 하루 말리고 또 한 번 칠해가 하루 말리고 그거를 반복을 해서 보통 한 5번 정도 해요. 그러면 거기에서 또 그 후에 또 이제 방수를 하기 위해서 가죽에 방수를 하기 위해서 라카칠을 해요. 라카 칠하고 나서 라카도 한 번으로 칠하는 게 아니고 칠하고 말리고 칠하고 말리고를 반복하고 또 그 후에 이제 저희들이 생활 방수라 그래서 또 딥 클렌저라고 있어요. 거기도 바르고 또 여기 이제 지퍼도 달고 또 여기 이제 저희들이 손바느질로 한 땀 한 땀 다 뜨고 요 과정이 요 가방이 하나 나오기 위해서는 보통 한 달 한 20일 정도가 걸려요. 이제 이 가방을 만들면서 생각하기를 다시는 내가 손바느질을 안 해야지 했는데 또 하게 되더라고요. 왜냐면 하고 나면은 뿌듯하고 성취감이 있고 이게 나만의 명품이잖아요. 나 하나만이 가지고 있는 것밖에 없죠. 그리고 그래서 자꾸 자꾸 하게 되고, 그래서 이렇게 많은 작품이 나오게 되고, 이 가방을 제가 저희 남편한테 선물로 줬답니다.
안녕하세요. 이 작품은 칼로 카빙을 해서 만든 접시입니다. 가죽에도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고 생활용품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그리고 이 접시는 물에 담궈 모양을 잡아 만든 가죽 공예입니다. 제가 가죽 공예를 하면서 이제 집안 스트레스도 풀리고 한 작품 한 작품 완성될 때마다 제 자신감도 생겼고요. 처음 가죽 공예를 시작했을 때는 취미로만 시작을 했는데 욕심이 생겨 저 자격증까지 이제 취득을 했고요. 지금은 현재 빈스 공방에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제 취미를 지금 늘려가고 있습니다.
예, 빛그림 사진 동호회는 동두천, 양주, 의정부 지역에서 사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진 활동을 하는 동아리입니다. 현재 12명의 회원들이 동두천 생활문화센터에서 일주일에 한 번 사진과 포토샵을 배우고 또 한 달에 한 번 사진 촬영을 다니고 있습니다. 다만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모든 수업과 활동이 중단되었지만 지역 문화재 촬영 및 효도 사진 촬영을 통해 지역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사진을 통한 취미활동과 지역 사회에 대한 봉사활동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 작품은 그 길에서라는 작품입니다. 이 작품은 경남 함양 지안재라는 고갯길에서 찍은 작품인데요. 이 작품은 셔터 속도를 길게 해서 자동차가 지나간 궤적을 촬영한 작품입니다. 그 작품의 그 길에서라는 시를 함께 포토샵으로 작업한 사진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요즘 그 유행하는 미스터 트롯 노래 제목을 가지고 이 제목을 만들었어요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작가들이면 다 모인 창경궁에 2월, 3월 가면은 원앙새가 수백 마리가 그 짝짓기하러 와요. 예, 그걸 찍고 있는데 옆에서 튀어나왔어요. 걔 찍어가지고 지금 그 유행하는 그 제목하고 지금 이 제목과 그 가사 제목과 딱 맞아떨어져서 붙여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 사진은 제가 포토샵에 들어가서 합성한 사진입니다. 외가리는 조그만 카메라 캐논 S, X 6D로 찍은 카메라, 조그만 카메라인데 여기에 망원이 달려가지고 아주 300mm 거리에서 이 외가리를 찍은 겁니다. 그리고 그 구름은 우리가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서 이 구름하고 이 외가리하고 합성을 해서 합성 사진입니다. 이 액자는 제 손으로 직접 만들고 모든 재료를 제가 인쇄도 제 손으로 해가지고 딴 분의 손에 거치지 않은 제 순전히 작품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보시는 이 사진은 닭이 우는, 꽃귀여워하고 우는 그런 형상을 찍은 사진인데, 이런 동물들이 어떤 그 좁은 면적에 갇혀서 많이 살잖아요. 그것을 표현하고자 찍은 건데, 제가 이 사진을 찍고 나서 어떤 그 동물을 사랑하는 그런 애호가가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 동물들의 그 갇혀있는 그 답답함, 이것을 표현하고자 찍은 사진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